자, 36번 문제입니다. 다음 제시문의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뭐냐라고 묻고 있네요. 자, 성과주의 예산제도의 특성은 기역 중심인 것이고 품목별 예산제도의 특성은 니은 중심이라는 것이다 라고 있는데, 자, 성과주의 예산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 관리 중심의 어떤 예산입니다. 그래서 2번과 4번은 지워지겠죠? 자, 그러면 품목별 예산주의 같은 경우에는 품목별 예산주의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품목별로 예산을 명확하게 이제 또 구별을 하는 건데, 자, 이러한 것은 뭐 기획, 결과, 통제가 있는데 통제 중심이라는 내용이겠죠. 그래서 요거는 틀린 답이 될 거고 답은 1번이 답이 됩니다. 자, 그래서 1번이 답이 될 거고, 예산제도의 어떤 특성들을 보면은 성과주의 예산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 관리 중심의 예산이라는 거, 그 다음에 품목별 예산은 통제 중심, 연기준 예산 같은 경우는 감축 중심, 기획 예산제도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기획 중심, 그 다음에 신성과주의 예산제도 같은 경우에는 결과 중심인데, 자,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그 예산주의의 어떤 그런 예산 제도들의 특성들을 여러분들이 어떤 중심별로 좀 이루어지는지 암기를 하시고 이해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각각의 예산들이 어떠한 내용들을 좀 담고 있는지까지도 여러분들이 학습을 해서 좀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예산 제도에는 이런 종류들이 있다는 것들도 좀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